자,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다이아나 라인 댄스입니다. 32카운트 4 wall, 레벨은 Absolute Beginner, No Tag, No Restart입니다. 자, 그럼 섹션 1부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 1 오른발 forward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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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forward로 포인트, 다시 왼발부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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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대각선으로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자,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왼쪽 대각선으로 몸 방향도 돌리면서 포인트. 다시 왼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다시 오른쪽 대각선으로 몸 방향도 돌리면서 포인트. 자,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쪽 대각선 1시 30분 방향을 향해서 오른발 forward, together, forward, 터치. 다시 왼쪽 8분의 3 9시 방향을 향해서 왼발 forward, together, forward, 오른발 브러쉬. 자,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K-step. 오른발 대각선 스텝 터치, back 터치. 다시 오른발 대각선 back 터치, 왼발 forward로 터치. 자, 카운트 with 박수 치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자, 그럼 full count로 보여드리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두 번째 wall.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세 번째 wall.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네 번째 wall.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